안녕하세요. 내추럴치과 대표원장 이을재입니다. 요번 질문은 왼쪽 턱에서 뭔가 계속 걸리는 느낌이 들어요. 검색했는데 안 나온다는데 이게 왜 안 나오냐면 입 벌릴 때 떡떡 소리 나는 거 있죠? 그거랑 같은 거예요. 걸렸다가 풀어지면 떡 소리가 나는 거고, 걸렸는데 떡 소리가 안 나고 그걸 극복을 못하면 그게 걸려 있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가 안 나죠. 걸렸다가 딱 소리가 나야 되는데. 자, 입을 벌릴 때 이 디스크가 같이 따라다녀야죠. 근데 꽉 물어서 디스크가 앞으로 밀려 나와 있어요. 입을 벌릴 때 걸렸다가 딱 이게 소리 나는 거예요. 다물면 다시 앞으로 디스크가 밀려 나오고, 입을 벌릴 때 어느 날 딱 걸려서 안 벌어져. 이게 걸린 거죠. 뭐. 그러니까 똑같은 현상이에요. 하나는 완전히 걸려갖고 못 넘어가고 있고, 그러니까 소리도 안 나지만 더 크게 벌리려면 아프죠. 우리가 턱은 입을 벌릴 때 앞으로 나오려고 하죠. 턱관절 머리는. 근데 그 사이에 디스크가 같이 따라다녀야죠. 그 사이에 디스크가 끼어 있는 게 같이 움직일 때 아까 동영상에서 봤죠? 같이 따라다녀야 돼요. 근데 꽉 물어갖고 디스크 앞으로 삐져나왔어. 이건 거꾸로 사진이에요. 네. 이렇게 빠져나와 있다고요. 턱관절 머리는 입을 벌릴 때 앞으로 나오려고 하고, 여기가 귓구멍이니까 나오려고 하고, 디스크는 인대나 잡아 당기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위치로 다시 들어가려고. 서로 방향이 반대죠. 서로 우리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서로 오면서 서로 부닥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은 우리 어깨만 부닥쳐 서로. 그러니까 서로 탁 부닥치고 가요. 탁 탁. 근데 어느 날은 둘이 정면을 부닥쳤어. 그러니까 입이 안 벌어지죠. 더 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더 서로 힘을 쓰니까 불편하죠. 그래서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맨날 걸렸다가 풀어진다 떡. 근데 걸렸다가 풀어지지 못하고 아프니까 더 풀어지지, 입을 못 벌리고 이게 걸려 있는 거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안 아프니까 사람들이 떡떡 소리 났을 때는 안 아프니까 그냥 살다가 걸렸을 때는 땡기니까 이제 통증을 느끼니까 이제 질문이 들어온 거죠. 그래서 디스크가 들어갈 공간을 확보해 줘야죠. 그래서 이런 splint를 끼워 갖고 위아래 어금니가 뜨게, 여기다 splint를 끼워 갖고 여기가 뜨게, 이런 적극적으로 하는 치료. 이건 이제 splint가 하는데 이제 치료비가 들죠. splint는 뭐 5년, 10년 쓰는 거니까 뭐 값어치는 해요. 근데 이제 아직 뭐 요번 처음 그랬어. 그럼 또 돈 쓰기 또 싫어하니까 그럼 그냥 꽉 물지 말아요. 그리고 마사지 해줘요.
또 풀어져요. 또 다시 떡떡 소리 나는 상태로 돌아가고, 소리도 어느 땐 또 소리가 안 나요. 몇 달째 또 소리가 안 나도 해요. 디스크의 위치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 달라요. 우리가 지금 여기가 빠져나온 게 디스크가 걸린 게 보이죠? 이건 1차원적인 거잖아요. 자, 2차원적으로 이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봐봐요. 그럼 이걸 3차원으로 확장해 갖고 이렇게 틀어보죠. 그럼 이 디스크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걸렸다가 소리가 안 났다가 떡떡 일반적으로 소리가 나다가 뭐 여러 상황이 발생하죠. 그 잠잘 때 뭐 잠만 잘못 자도 그렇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이러다가 풀어집니다. 근데 턱이 안 좋은 상황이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보면 턱관절 때문에 두통이나 목 어깨 뭐 이런 증상들도 있으면 그땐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 꽉 물지 않는 거, 항상 위아래 어금니는 살짝 떼우고 있는 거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